어, 작곡을 하면서 어, 어, 과거에 있는 팬분들도 그리고 현재 남아계시는 팬분들도 어쩌면 아니면 앞으로 저를 좋아해 주실 팬분들도 어, <laughs> 숨이 차서요. 네. <laughs> 그 지금 이 자리에 제가 있게끔 해주신 모든 영향을 끼쳐주셨고 어, 제가 이뤄낸 모든 것들은 그분들을 통해서 나온 거기 때문에 어, 그냥 약간 그냥 그런 내용인 것 같아요. 어, 언제 한 번은 다시 볼 수 있을까요? 약간 이런 내용으로 그리워하고 있지만 언젠가 만나게 된다면 해주고 싶은 말들과 그리고 우리 팬분들도, 현재 팬분들도 어떻게 보면 언젠간 과거의 팬분들이 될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조금 네, 다양하게 들으실 수 있을 만한 곡을 써드리고 싶다라는 느낌으로 쓴 곡입니다. 첫 번째 로판 비주얼부터 말씀을 드리자면은 사실 제가 그 의견을 냈다기보다는 <laughs> 회사에서 조금 추진하고 밀고 계시는 것 같아요. 저가 이제 어, 노래 컨셉을 시간 느낌으로, 시간 여행 느낌으로 하고 싶다고 했을 때 제 회사에서 나온 게 좀 판타지스럽다라는 의견이 있었고, 그래서 로판으로 조금 밀고 계신 것 같아요. 저의 <laughs> 의견이 완전히 반영된 건 아니고요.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조금 그런 걸 못 참는 편이라 항마력이. 그래서 조금 그렇지만 그래도 뭐 아무래도 방금 말씀했다시피 너무 좋은 수식어이면은 네, 너무 동의하고 있고 네, 그런 면에서 너무 감사하게 <laughs> 생각하고 있습니다.
네, 그리고 기-
어, 사실 일 년이 걸리긴 했지만 엄청 그 여유 있게 준비한 앨범은 아니고 네, 그래도 좀 급하게, 급하다기보다는 그래도 저번 앨범들보다는 시간이 있었던 것 같은데 네, 어, 그래도 약간은 조급하게 준비했던 앨범인 것 같아요.
아무래도 그 중간에는 연기 활동을 하셔서 그랬던 거 아닐까?
네, 맞습니다.
네네.
네, 중간에 연결 활동도 있었고 예정된 것도 있었고 해가지고 네, 팬분들께 너무 죄송하죠. 좀 일찍 일찍 나와서 많이 노출됐으면 팬분들도 더욱더 좋아하셨을 텐데 그런 점에서 항상 죄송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어, 항상 앨범마다 말씀드리는 게 그냥 팬분들이 좋아해 주시고 함께 즐길 수 있는 그런 앨범이면 저는 너무 만족스럽고요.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번에는 팬분들과 함께 할 수 있는 시간이 많다 보니까 어, 그런 점들에서 굉장히 기대하고 설레고 들뜬 마음입니다.